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려요. 정말 우리가 언약을 누리는 렘넌트 반석교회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 세상을 살리는 여덟 번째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 예배 시간도 우리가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사단마귀 우리 마음과 생각을 틈타지 않도록 천군 천사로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팔월달은 아람 시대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그 중에 오늘은 엘리야 시대라고 되어 있어요. 열왕기상 여러분 십칠 장 일 절 말씀 읽었어요. 엘리야 시대는 목사님이 뭐라 그랬냐면 거짓 선지자 또는 거짓 성공자 시대라 그랬어요. 같은 말이에요. 엘리야 시대는 저런 뜻을 갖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비가 많이 내리죠? 네. 선생님이 어, 의정부에 어, 언제 왔냐면 구십칠 년도, 아니 천구백구십칠 년도쯤에 왔어요. 근데 어, 구십팔 년도인가? 그때 의정부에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어, 그래갖고 막 재해가 일어났어요. 저기 그 예술전당 있는 쪽 산 다 그쪽 무너지고요. 여기 우리 반석교회가 그때 어디 있었냐면 버거킹 알죠 여러분? 여기 앞에 그 버거킹 어, 맞은편에 있는 어, 정동성 정형외과 정형외과 거기 삼, 삼 층, 사 층, 삼 층에 있었어요. 삼 층. 거기에 작은 있었는데 교회에서 예배드리러 나왔는데, 그리고 선생님 집이 거기 앞에 현대아파트였거든. 와, 오는데 비가 얼마나 왔냐면 거짓말 안 하고 비가 여기까지 찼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막 물이 때려내려오는데 너무 많이 때려내려갖고 겁났어요. 그때 선생님이 옆에 누가 갔냐면 지금 수연 있잖아요. 수연이 이모가 그때 같이 있었어요. 근데 그 수연이 이모는 선생님보다 키가 좀 작아요. 어. 수연이 이모는 거기서 떠내려갈 뻔했어요. 그래서 선생님 손잡고서 거기 같이 건넜어요. 어. 이모한테 물어봐, 거짓말인가. 비 정말 억수로 많이 왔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도 비 많이 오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비가 정말 많이 올 때가 있었어요. 그게 언제예요? 어, 창세기 때 보면 노아의 홍수 때 비가 많이 왔다 그랬어요. 그렇죠? 비가 많이 왔어요. 하나님이 산 정상에다가 노아의 방주를, 노아더러 방주를 만들라 그랬어요. 방주는 배처럼 생겼어요. 배. 이렇게 뾰족하지 않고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대요. 실제 배는. 어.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규빗이라는 단위가 나오는데 이게 사람마다 좀 틀리대. 규빗은 여기 손부터 요까지 길이래요. 그래서 이게 긴 사람은 길고 짧은 사람은 짧잖아. 그래서 사십육 센티미터에서 오십육 센티미터, 그러니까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건데 성경에 뭐라고 했냐면 높이가 삼십 규빗, 그러면 우리가 재는 단위로는 몇 미터냐면 십오 미터야. 십오 미터. 높이가 십오 미터래. 여기서부터 배의 길이는 삼백 규빗, 그러니까 여기는 백오십 미터예요. 그리고 위에서 보면 이렇게 배가 넓이가 있을 거잖아요. 넓이가. 그게 오십 규빗이야. 그럼 이십오 미터야. 그러면 배가 작은 배예요? 큰 배예요? 큰 배예요. 근데 이거를 몇 명이서 만들었게요? 노아 가족이 만들었어요. 노아? 노아는 자녀가 몇 명 있었나요? 셈과 함과 야벳. 어, 물론 딸들도 있었고, 아, 딸들은 없었구나? 아, 나 없었어요. 어, 며느리도 있었죠. 그러면 며느리들이 와서 집은 잘 안 좋, 도안은 좋겠지만 잘 안 좋았을 거예요. 그러면 결국 몇 명이 지었다는 거예요? 네 명이 이렇게 큰 배를 졌어요. 그러면 이거를 그렇게 금방 지을 수 있었을까요? 엄청 오랫동안 지었겠죠. 어. 사람들이 이 산 위에다가 배를 짓는 사람 보고 뭐라 그러게요? 세 글자로? 아, 세 글자가 아니다. 사람들이 뭐라 했냐면 네 글자로 얘기했어요. 산 위에다가 배를 짓는 사람들을. 산 위에 배를 짓는 사람들 길죠? 그러니까 네 글자로 불렀어요. 뭐라고 불렀게요? 퀴즈 좀 이따가 선생님, 어! 잘 몰랐어? 그런데 그러면 왜 노아 할아버지는 여기다가 배를 지었어요? 노아는 왜 배를 만들었을까요? 힘든 거를?
하나님이 홍수가 온다 해가지고
그쵸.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쵸. 배 지으라고. 배 지어야지만 뭐 할 수 있어요? 살 수 있다고. 왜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멸하실 거라고 약속했어요. 배를 지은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인데 이 약속을 누구만 믿었냐면, 아이고, 노아만 믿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백이십 년 동안 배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십
어, 배를 만들었어요. 엄청나게 오래 만들었어요, 배. 어, 그러니까 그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막 그때는 구백 살, 육백 살, 칠백 살 이렇게 살았어. 사람들이 오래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뭐라 그랬을 거예요? 흔히 말을 욕했겠죠. 이 미친 모모 이렇게 얘기했겠죠. 이 사람 노아 할아버지더러. 그런데 노아 할아버지는 뭐 했어요? 그래도 계속 배를 지었어요. 왜요? 하나님 약속 믿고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비가 왔어요. 그쵸? 성경의 표현을 보면 하늘이 구멍난 것처럼 비가 왔고 땅에서도 물이 솟아올랐다 그랬어요. 온 지면에 물이 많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산이 엄청 높은 산인데 산을 다 채우고 배가 움직일 때 움직일 수만큼 비가 왔다 그랬어요. 그쵸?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노아 할아버지 여기에 방주에 들어간 사람들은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어요. 그런데 노아 할아버지, 노아 할아버지 지금 방주에 못 들어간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죽었어요. 여기에 안 들어간 사람, 나쁜 사람만 있을까요? 착한 사람도 있겠죠. 어, 좋은 사람도 있겠죠. 부자도 있겠죠. 가난한 자도 있겠죠. 아픈 사람도 있을 거예요. 지혜가 너무 좋아서 왕 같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다 어떻게 했어요? 죽었어요. 어디에 못 들어가세요? 방주에 못 들어갔어요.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모든 사람은 어떻게 돼요? 결국은 멸망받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이에요. 너희가 내 말씀 안에 들어와 있으면 너희는 영원히 행복하게 살지만 내 말씀 속에 들어와 있으면 성공하는 것 같았지만 무너질 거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엘리야 시대가 뭐라 그러냐면 사람들이 그런데 하나님 약속 안 믿으니까 야, 하나님 같은 거 없어. 음, 거짓말하는 거예요. 야, 돈이 최고야. 야, 높은 지위가 되는 게 최고야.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시대예요. 이때는 누가 왕이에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자기가 왕이에요. 어. 거짓 선지자는 내가 왕이에요. 누가 중요해요? 다른 거 안 중요해요. 돈이 중요해요. 뭐가 중요해요? 권력, 권세. 이걸 다른 말로 성공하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선생님이 보니까 여러분 에이아이가 뭔, 뭔지 알죠? 인공지능이라 그래요. 그럼 여러분 알파고가 뭔지 알죠? 알파고는 어, 그런 이 아, 바둑 알아요? 바둑, 바둑. 바둑은 사람이 생각을 많이 해서 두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알파고라는 기계가 어, 세계에서 바둑을 제일 잘 두는 사람하고 싸워서 몇 번 졌을까요? 음. 세계에서 난 바둑을 제일 잘 둬요. 중국에도 있고요, 우리나라에도 있고요, 일본에도 있어요. 이 동양 사람들이 바둑을 제일 잘 둬요. 그런데 이 알파고라는 기계인데 컴퓨터인데 얘가 몇 번 졌냐면 딱 한 번 졌어요. 모든 총 통틀어서. 어. 이세돌 아저씨라는 분한테 한 번 지고 다 이겼어요. 그만큼 뭐냐면 에이아이라는 게 사람처럼 똑똑해졌어요. 어.
그러면 사람들은 잘 봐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병원에서도 얘가 일하고 있어요. 에이아이라는 기계가 어, 병원에서 일하는 대표적인 기계가 왓슨이에요. 왓슨, 아이비엠에서 만든 왓슨이라는 컴퓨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법원, 재판하는 데서 변호사로도 왓슨이라는 기계가 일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돈 버는 데에도 왓슨이라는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잘렸어요. 어, 일할 사람 일을 못해요. 왓슨이 더 똑똑하고 일을 잘해서. 그러면 나중에 사람들은 뭐예요? 돈이 최고야, 내가 최고야 다 해도 나중에는 누구 말 따라서 움직여야 돼요?
하나님.
어, 하나님 따라 움직여야 되는데 하나님 없으니까 나중에 돈 벌려면 누구랑 같이 누구 따라 일을 해야 돼요? 기계 따라 일을 해야 돼요. 어, 그렇죠? 사람들은 이거를 몰라요. 왜냐하면 돈 중심, 성공 중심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야, 너희가 이렇게 가면 멸망받을 거야. 그러니까 너희만의 방주를 만들어야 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어, 아무리 세상이 어려워도 방주 안에만 들어가면 성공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 각자의 방주가, 방주가 있어야 돼요. 어, 수연이는 수연이 방주가 있어야 돼요. 선생님은 선생님의 방주가 있어야 돼요. 은빈이는 은빈이 방주가 있어야 돼요. 누구야, 누구야? 그 주영이는 주영이만의 방주가 있어야 돼요. 방주가 뭐예요? 방주 안에서 뭐 할 거예요? 방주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과 언약을 찾는 거예요. 어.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선생님이 영적 서밋이 뭐라 그랬어요? 영적 서밋은 복음을 알고 있고 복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 사람을 영적 서밋이라 그랬어요. 이거를 어디에서 하냐면 이 방주 안에 들어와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주는 어떻게 돼요? 내 집일 수도 있어요. 학원일 수도 있어요. 내, 내가 잠자고 일어나는 장소일 수도 있어요. 장소는 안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할 수 있는 시, 장소를 만들어야 돼요. 다른 말로 영, 방주가 영적 서밋인 거예요. 영적 서밋이 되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내가 영적 서밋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거짓 선지자 시대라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과 싸움을 해야 돼요. 거짓 성공자들하고 치고받고 싸우는 싸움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오늘 보면 성경에도 엘리야하고 어, 거짓 선지자들하고 싸워요. 그렇죠? 엘리야가 뭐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냐면, 야, 너희가 나를 잊고 너희 마음대로 행동하지? 앞으로 삼 년 동안 이곳에 비가 안 올 거야. 비만 안 오는 게 아니라 이슬도 안 내릴 거야 라고 했어요.
그냥 가서 아합한테 그렇게 얘기하래요. 엘리야더러. 엘리야가 하나님 말씀을 믿었으니까 얘기한 거지 하나님을 안 믿었으면 얘기할 수 있을까요? 못했을 거예요. 어, 안 믿었으면 왕은 아합 왕이 나쁜 왕인데 그한테서 얘기하면 아합 왕이 당장 죽였을 거예요. 무서워서 얘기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정말로 비가 안 왔어요. 삼 년 동안. 이제 하나님이 다시 비가 오기 위해 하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들하고 싸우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은 십칠 장 읽었지만 십팔 장, 십구 장 가면 싸우는 장면이 나와요. 지난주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팔백오십 명하고 엘리야하고 어, 비가 누가 어느 신이 참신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자 그랬어요. 그래서 아합 왕이 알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 팔백오십 명이 제단을 놓고 기도를 했어요. 자기 신한테 비가 오게 해주세요. 비가 오게 해주세요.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계속 그랬어요. 그러자 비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안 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마음이 갑갑하니까 자기 몸이 막 상처를 냈어요. 막 피를, 피를 흘리며 막 또 열심히 했어요. 그래도 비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안 왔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어떻게 했어요? 그때 야, 너네 신이 자나 보다. 어, 너네 신 자고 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그래서 엘리야는 어떻게 했냐면 똑같이 제사를 지내는데 제단에다가 물을 뿌렸어요. 물을 뿌리면 불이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잖아요. 그걸 몇 번이나 뿌렸냐면 세 번이나 뿌렸어요. 제단에다가. 그리고 하나님한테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인지 이 사람들한테 보여주세요 라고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어요. 뭐가 떨어졌어요? 불이 떨어져서 그 제단에 있는 제단을 다 불태워버렸어요. 제단의 제사는 예전에는 불 태워서 짐승을 잡아서 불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게 제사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불을 내리셔서 제단의 짐승을 다 불태워서 제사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누가 이겼어요? 결국 엘리야가 이겼어요. 이 말은 뭐냐면 거짓 선지자들이 여러분을 속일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노아가 하나님을 믿고 있던 노아한테 사람들이 손가락질했던 것처럼 거짓 선지자들, 돈 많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 힘 있는 사람, 똑똑한 친구들이 네가 하나님인다고, 야 하나님 믿는 거 별거야? 별거 아니야 하고 막 놀릴 거예요. 어, 그런데 나는 거기에 대적해서 싸우면 이길 수 없어요. 뭘 필요해요? 하나님이 주신 힘이 필요해요. 막 크게 요동칠 필요도 없어요. 그걸 보여준 거예요. 엘리 제사장은 제단을 쌓고 물을 뿌렸어요. 여기 짐승 올려놓고 아까 말한 것처럼. 그래서 어디서 불이 떨어졌어요? 자기가 불 지른 거 아니에요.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거짓 선지자들이랑 싸워서 이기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피, 힘이 필요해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해요.
이것을 성령 충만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이 힘이 필요해요. 이 힘을 언제 얻을 수 있어요? 좀 전에 말했던 것처럼 내 안에 방주 안에 들어갔을 때 얻을 수 있어요. 복음이 뭐고 내게 주신 말씀이 뭐고 이걸 갖고 하나님을 찾는 시간을 갖는 사람한테 하나님이 이 힘을 주신대요. 그러면 거짓 선지자들, 나를 괴롭힐 뿐 아니라 세상을 혼란케 하고 세상을 멸망케 하는 사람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힘으로 이번 주간에도 속지 않도록 해요. 어. 자, 여러분이 가장 잘 속는 게 뭐가 있나 한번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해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도 정말 잘 속고 있는 거. 내가 잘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거나 슬퍼지거나 막 이러는 거. 어. 그치, 그거, 그런 게 뭐가 있는지. 거기에 이기려면 어떤 힘이 필요한 거 있는지 선생님들하고 얘기해서 답을 얻는 시간 갖도록 해요. 우리 기도하고 마쳐요. 하나님 감사드려요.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이 없다고 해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날 세상은 멸망받고 어느 날 세상은 끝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속지 않고 그들을 살릴 수 있도록, 때로는 거짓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나만의 방주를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 하나님 구원받은 것 감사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잡고 언약이 성취될 것을 믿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